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마지막 왕인 호세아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10지파를 데리고 나라를 세운 이후 208년 만에 앗수르의 이 살만에셀 5세에 의해 멸망하고 말지요. 먼저 호세아는 앗수르 왕 이 디글랏 빌레셀 3세의 도움으로 베가를 살해하고 이 반역에 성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권을 획득한 호세아는 그가 죽자 친앗수르 정책을 버리고 친애굽 정책을 추진합니다. 이에 격분한 앗수르의 왕 이 살만에셀 5세는 군대를 이끌고 사마리아를 포위 공격하여 3년 만에 함락시킵니다. 그리고 당시 사마리아 인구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약 29,290명의 이 남자들을 포로로 잡아가지요.
이로부터 140년 후 남유다 또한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데, 그때 포로의 수가 4,600명인 것을 감안하면 이 숫자는 엄청난 수이지요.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 가장 안전한 산성을 외면하고 앗수르와 애굽 두 강대국 사이에서 마치 곡예를 하듯 줄을 타던 호세아는 결국 국가의 패망과 함께 이스라엘 마지막 왕이 되는 비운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갖는 이 구속사적 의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공교롭게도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단초는 호세아가 앗수르를 배신하고 애굽의 왕 소를 의지한 것입니다. 애굽의 왕 소는 이디오피아 출신으로 애굽 25왕조를 세운 사바콘 혹은 그 아들 사바카로 추정되는 인물입니다. 이 이름들은 둘 다 히브리식으로 셰외로 이렇게 발음되는데 모음을 제외하면 소가 되지요. 가축인 짐승 소가 아닙니다. 애굽의 왕 바로의 이름을 일컫는 말이지요. 그렇다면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말이 갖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모세의 인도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 것을 경고합니다. 확인합니다. 신명기 17장 16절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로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이 말 속에는 단순히 말을 애굽에서 수입하지 말라는 이런 의미를 넘어 더 이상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속사로 보면 애굽은 그들을 종살이 시켰던 율법을 말하는 것이지요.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은 백성이 다시 율법 아래로 돌아가 종살이하지 말라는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1세대 또한 광야 40년을 돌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확인합니다. 민수기 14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 12명 중에 10명이 그 땅에 대해 악평을 하자 보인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이지요. 그들이 돌아갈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것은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레미야가 유다에 남은 백성들에게 애굽으로 들어가지 말 것을 간곡히 요청하지요. 그런데 그들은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전한 여호와의 말씀을 무시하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확인합니다. 예레미야 43장 7절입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물론 애굽으로 내려갔던 그들은 그곳에서 모두 죽게 됩니다. 애굽을 의지했던 북이스라엘은 결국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하게 되지요. 바로 애굽으로 내려가면 바로 이러한 멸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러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은 없습니까? 율법의 의를 가지고 자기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말이지요. 왜 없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마치는 그날까지 이 싸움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나 지금 우리에게도 계속되고 있는 전쟁이니까요. 사도 바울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강조했던 부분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은혜로 시작했다가 너희가 다시 율법으로 마치려고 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말이지요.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그 백성들 말입니다. 그렇다면 애굽을 의지하고 돌아가려는 이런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애굽에서 나온 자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자들은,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사도 바울에게 있어 뒤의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세상적인 말로 하면 그가 이룬 업적 아니겠습니까? 그가 세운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소아시아와 유럽에 셀 수도 없이 많죠. 그뿐이겠습니까? 그가 키운 목회자와 제자도 셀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이런 분들을 만나곤 합니다. 자기가 세운 교회가 10개가 된다는 둥, 선교지가 몇 개라는 둥, 자기가 키운 제자가 몇 명이라는 둥 말이지요. 내가 교회에 한 헌금이 얼마요? 내가 누구를 위한 기도가 얼마라는 둥 말입니다. 혼자 그거 세고 있으면 뭐 혼자 가슴은 뿌듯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 손으로 이룬 것이 아닌가 하면서 말이지요. 이렇게 엄청난 많은 일을 했는데 만약 그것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반대로 큰 일을 했다고 그를 위해 박수를 쳐주면은요. 만약 그런 많은 일을 하나님을 위해 했는데 지금 나의 형편이 초라하다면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까요? 반대로 만민이 부러워하는 세상적인 성공을 이루고 지금 그것을 누리고 있다면은요. 그렇다면 두 경우 다 마음이 지옥되는 것 아닐까요? 잘 되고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면 교만해서 지옥되고, 반대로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많은 일을 했는데도 지금 형편이 초라하면 서운해서 비참해서 원망으로 채워져서 지옥되는 것 아닐까요? 잘했던 못했던 뒤의 것을 잊어버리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한 것이니까요. 바로 은혜 말이지요. 그리고 앞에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 바로 그것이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는 최선의 길인 것이지요. 매일 주어지는 새로운 양식과 은혜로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 말입니다. 내가 쌓은 내 의가 아니라, 내 경험이 아니라 매일 주어지는 그분만 의지하는 삶. 나는 우리 성도들이 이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북이스라엘의 멸망 속에 담긴 구속사적 의미는 마지막 왕의 이름이 공교롭게도 호세아입니다. 호세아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입니다. 성경에는 이와 동일한 이름을 가진 인물이 몇 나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인물이 가나안 정복을 이끈 여호수아입니다. 그의 본명이 호세아이지요. 그런데 그의 이름을 모세가 호세아로 부르지 않고 여호수아로 이렇게 고쳐 부릅니다. 두 번째 인물이 우리가 잘 아는 선지자 호세아입니다. 고멜이라는 부정한 여인과 결혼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었던 선지자이지요. 그리고 한 명 더 나오는데 누구인 줄 아십니까? 바로 예수입니다. 여호수아, 호세아는 히브리어 이 예호슈아, 즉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는 뜻으로 이 예호슈아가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을 거치며 예수로 발음이 되지요. 우리말로는 예수이고요. 호세아 왕과 함께 208년 만에 멸망한 북이스라엘. 지난 설교에서 구속사에서 북이스라엘은 무엇을 말한다고 했습니까? 장자인 율법을 말한다고 했지요. 큰 것 말입니다. 남유다가 베냐민과 유다 두 지파인 반면, 작은 것인 반면 북이스라엘은 10지파, 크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율법을 상징하는 장자가 바로 북이스라엘인 것이지요. 성경에서 먼저 된 장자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바로 장자는 죽거나 쫓겨나고 그 자리에 차자가 장자가 됩니다. 율법으로는 죽고 은혜로 사는 것 말이지요. 성경은 창세기부터 이 구조를 가지고 구원이 무엇인가를 소개합니다. 먼저 것이 죽어야 새 생명이 탄생하는 원리 말이지요. 선악과로 죽고 생명과로 살고, 이스마엘로 죽고 이삭으로 살고, 장자 에서로 죽고 야곱으로 살고, 모세로 죽고 여호수아로 살고, 먼저 된 이스라엘의 일대 왕 사울로 죽고 다윗으로 살고, 북이스라엘로 죽고 남유다로 사는 것 말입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육신으로 죽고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는 어떻게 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육신의 예수, 먼저 된 예수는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다시 부활하는, 다시 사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마지막 왕 호세아, 죄의 저주로 말미암아 심판받아야 할 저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육신의 예수를 예표하는 것이지요. 구원은 바로 죽어야 사는 것이니까요. 결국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사망의 값은 오직 죄 없으신 어린 양 되신 예수의 피로 씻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남유다의 왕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이 이어지는 것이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죽는 게 사는 것이라는 이 구원의 원리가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나타나 오늘도 나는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삶으로 우리의 얼굴이 그분의 편지가 되고 그분의 향기를 발하는 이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새롭게 아버지 하나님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새 생명을 얻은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내 속에 남아있는 육신의 생각은 끊임없이 나를 애굽으로 돌아가라고 아버지 하나님 유혹하고 있지만, 푯대를 향하여 앞만 보고 달려가는 저희들의 삶을 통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 제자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 간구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속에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런 마음에 잡힌 것 있다면 십자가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이 새벽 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